제 들려드릴 곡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곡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 뭐랄까요, 이렇게 의도치 않게 한국에 왔던 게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거든요. 슈퍼스타 K 오디션을 보러. 그러다 이제 그렇게 제가 제가, 제가 그렇게 오래 살아남을지 몰랐어요. 그래서 <laughs> 왔다가 얼떨결에 지금까지 있는데 조금 요즘 들어서 조금 미국 그립기도 하고 해서 그런 걸 담은 노래를 송곡을 했고요. 이한 곡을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. 여기 지금 이제 막 보이시겠지만 사실 그냥 뭐 MR로 이렇게 통칠수 있는 거였는데 또, 이렇게 또 적지 않은 돈을 내고 오시는 관객분들이 계셔서 좀더 좋은 퀄리티가 좀 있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무리해서 굉장히 바쁘신 분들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색소폰도 그렇고 건반 치시는 분들 버클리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네, 막 교수님도 계시고요. 이 앨범 내신 분도 계시고 여기 드럼에 보시면은 모르시겠어요 저희 쓰레기스트 아 기억하시죠? 아 네, 거기 또 드럼 친 친구도 도와주고 하여튼 여러모로 진짜 네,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밴드분들께 네, 감사드린다는 말씀 감한 네, 번. 네, 아, 두 번째 들져드릴 곡은 네, 그 피아노맨이라는 곡으로 우리한테 친숙한 빌리 네, 조엘이라는 가수의 뉴욕 스테이트 오프 마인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. To get away, take a holiday from the neighborhood. Hop a flight to Miami Beach or to Hollywood. But I'm taking a Greyhound on the Hudson River line. I'm in a New York state of mind.

Cause I'm in Cause I'm in New York